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부활의 은혜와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한국전쟁 중에 한 가족이 캄캄한 밤에 피난을 하고 있는데 앞에서 후레쉬를 켜고 총을 겨눈 군인들이 그 가족에게 물어봅니다. 꼼짝 마라! 너희들은 남쪽이냐 북쪽이냐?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 후레쉬를 눈에 비추고 있는 이들이 남쪽 군인인지 북쪽 군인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아버지의 대답이 이 가족의 생명을 좌우하는 그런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아, 그 아버지는 정말 지혜로운 현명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무지한 양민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이 가족은 구원을 얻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이죠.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선택하고. 우리가 보기에는 아주 많은 것 중에 선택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늘과 땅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배우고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 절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다윗의 군대는 뭐 블레셋 군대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초라한 군대죠. 사울 왕을 피하여서 도망다니는 그 다윗과 함께한 자들, 그들은 뭐 블레셋과의 전쟁하는 거 두려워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묻고 또 물었지만 두 번이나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블레셋을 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용기를 얻고 다윗은 블레셋과 전쟁하여 승리한 거죠. 그리고 그일라를 구원한 것입니다. 다윗은 항상 때마다 하나님께 자신의 길을 묻는 것이죠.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가? 하나님께 엎드려 묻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의 삶, 이거는 뭐 선택이죠. 선택이 우리의 삶이죠. 하늘을 선택하면 지금 살고 있는 땅에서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합니다. 핍박도 받고. 그러나 땅을 선택하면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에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일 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난 뒤에는 그 이 땅에서 재밌게 살고 뭐 즐겁고 행복했던 것, 그것으로 인하여 판단을 받는 것이죠. 하늘을 선택하는 방법은 징계와 채찍으로 배우고 체험하고 연단과 시험과 광야와 사막이 아니면 배우지 못하는 것이죠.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배우는 것이죠. 사람은 가르치고 배우지 않으면 땅을 선택하고 맙니다. 짐승같이 살아가고 마는 거죠. 날마다 말씀과 예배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심판으로 썩어 없어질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선택하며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 배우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